아, 지난 시간에 대명접미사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한번 같이 검토를 해봤고요. 그 다음에 이어서 각 명사라든가 전치사, 동사에도 접목이 돼서 이스라엘 문장 구문을 형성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문법 요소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보았습니다. 우선 첫 페이지 좀 보시면 이, 카, 크, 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죠. 예, 그래서 일 인칭 이, 아니, 아니에서 파생된 거죠. 아니, 이, 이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카, 그 다음에 크, 이거는 카는 이 인칭 남성 단수, 그 다음에 크는 이 인칭 여성 단수에 해당된다 그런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오, 그 다음에 아, 그래서 삼 인칭 남성 단수 오, 그 다음에 삼 인칭 여성 단수 아, 그리고 이제 일 인칭 복수 우, 캠, 켄, 이 인칭 남성 복수, 여성 복수, 그 다음에 삼 인칭 햄, 헨, 이런 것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뿐만이 아니라 니라고 하는 것도 가끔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점, 그 다음에 후나 또는 하 이런 표현, 그 다음에 끄트머리가 이제 암 또는 안 이렇게 끝나는 경우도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로 복수형에 잘 붙는 제이형이 있다라고 하는 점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아이라든가 에카, 그 다음에 아이크, 아브, 에하, 그 다음에 에누, 에켐, 에켄, 에헴, 에헨, 아, 이런 타입의 대명접미사가 있다라고 하는 점도 살펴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어서 아, 이것이 이제 명사에 붙는 경우 수스라고 하는 단어가 있었죠. 수스. 아, 수스는 말이라고 하는 명사죠. 여기에 나의 말 할 때 이와 같이 이가 붙는다. 그래서 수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수스카, 수색, 수소, 수삭. 아, 지난 시간에 명사에 이와 같이 붙는 아, 대명접미사에 관해서 검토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이제 여기 여성 명사의 경우 토라를 예를 들어서 우리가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아히, 아, 이거는 이제 아흐라고 하는 음, 형제라고 하는 의미를 가진 단어죠. 여기에 이제 대명접미사가 붙는 경우 지난 시간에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우리가 본 부분이 전치사에 붙는 대명접미사입니다. 자, 이 대명접미사가 전치사에 붙을 때 이런 모양을 취한다. 특별히 이 전치사 가운데 비분리 전치사, 브라든가 르, 예, 이런 거 또는 크도 있죠.
크, 누.
근데 크는 약간 변화가 좀 달리합니다. 카모니, 카모카 이렇게 해서 아, 그 모라고 하는 멤이 더 추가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가장 보편적인 거 브와 르 이렇게 보시면 리, 나를 위해서 나에게, 르카, לי, לך, לך, לו, לך 이렇게 해서 나를 위해서, 그 다음에 나에게, 그 다음에 너에게, 너 여자에게, 그에게, 그녀에게. 그래서 전치사 르에 대명접미사 이 또는 으카, 아크, 오, 아 이런 것들이 첨가돼서 한 구문을 형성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과 함께 지난 시간에 봤던 것이 비, 내 안에, 비, 브카 똑같이 어, 부에다가 어, 이 대명접미사를 붙이면 됩니다. 다른 방식으로 얘기하면 르 대신에 여기다 브를 집어넣으면 되겠죠. 예, 그래서 비, 브카, 바크, 보, 박, 바누, 라누 대신에 바누가 되겠죠. 예, 이렇게 라켐 대신에 바켐이 되겠죠. 너 남자에게, 너희 여자들에게. 라켐, 라헨. 비의 경우에, 전치사 부의 경우에는 밤 이런 표현이 상당히 많이 쓰인다고 그랬습니다. 밤 또는 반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어, 대명접미사가 전치사에, 전치사에도 이렇게 붙어서 어, 한 어, 의미 단위를 형성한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크가 나오는데 카모니, 카모카, 카모크, 카모후, 여기서 모, 멤이 더 첨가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일단 크와 멤 이런 것은 조금 불규칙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나중에 천천히 공부를 하시면 되겠고요. 지금 이러이러한 구문이 있다라고 하는 정도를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비분리 전치사 르라든가 또는 브라든가 또 크 이런 것에 이와 같이 대명접미사가 붙은, 붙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 그래서 이런 형태의 단어 모양을 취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보았던 것이 이 목적격을 나타내는 불변화사가 있었죠. 에트가 있었습니다. 여기에도 역시 마찬가지로 대명접미사가 붙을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봤어요. 그래서 오티, 나에게, 나를, 오트카, 너를, 너 여자를 하면 오타크, 그죠? 그 다음에 오토, 다 어미는 동일합니다. 이렇게 오타크, 오탄누, 에트켄, 에트켄, 오탐, 오탄. 자, 이와 같은 형태를 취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 전치사 가운데 임이라고 하는 전치사 있죠. 무엇무엇과 함께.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임미, 여기에 중복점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점. 아, 이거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에, 그러나 이런 경우도 있다라고 하는 거. 임미, 임무카, 임마크, עמו, עמך. 그러면 עמי 그러면 나와 함께죠. 끄트머리 이가 붙었습니다. 아, 너와 함께 그러면 עמך, 카가 붙었죠. 이렇게 예, 동일합니다. 그 다음에 עמך, עמך라고 하는 것도 나올 때 있어요. עמך라고 하는 표현도 나옵니다. 그러나 일반적인 것은 עמך입니다. עמו, עמך, 그와 함께, 그죠? עמנו, 우리와 함께죠. 우리와 함께. 우리와 함께. עמנו, 여기에다 엘을 붙이면 뭐예요? 임마누엘. 그렇죠? 그래서 עמנו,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이죠. עמנו, עמכם, עמכם, עמם, עמם. 이런 것이 이제 전치사 임에 대명 접미사가 붙었을 때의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와 같이 대명 접미사가 무엇인가, 그리고 대명 접미사가 대개 어떻게 사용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점을 살펴봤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얘기하면 어, 소유격의 형태입니다. 근데 엄밀한 의미에서 소유격 형태는 아니고요. 아, 이제 헬라어라든가 라틴어에서 이격에 해당되는 그런 어, 문장 구조인데, 무엇 무엇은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 다시 말해서 왕의 종, 왕의 종, 왕의 종, 왕의
종,
왕의 종.
말씀,
왕의 종,
무엇 무엇 무엇의 무엇 무엇이라고 하는 이러한 표현이 있죠.
음,
네.
네. 그래서 이러한 구문, 이러한 구문에서 앞에 수식되어지는 것,
음.
아, 이것은 음을 축소할 수 있는 만큼 축소해 준다라고 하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이와 같이 수식되어지는 이 표현을 연계형이라고 합니다.
연계. 음.
그렇죠? 연계형은 가능한 한 그 음가를, 그 모음의 음가를 가장 적게 축소시킵니다. 여기서 본래는 이 앞에도 단어가 독립된 단어고요. 따라서 여기 액센트가 있었던 거죠. 근데 액센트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그 액센트가 뒷단어 맨 끄트머리 단어에만 액센트가 허용이 됩니다. 그리고 앞에 거는 굉장히 빨리 쉽게 읽도록 이렇게 이끌어지는 것이 바로 이 구문의 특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עבד המלך 이러면 왕의 종이죠.
에베,
그래서 여기 수식되어지는 것 עבד, 이것은 빨리 읽는다. 그래서 모음은 다 축소될 수 있을 만큼 다 축소됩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는 세골화된 명사, 그래서 이건 더 이상 축소가 되지 않습니다. 일련의 단어는 그 모음이 축소가 되지 않는 그런 단어들이 있죠. 그런 음절들이 있습니다.
여기 세골화된 명사가 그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변 장모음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히렉 요드라든가 째레 요드라든가 또는 슈렉이라든가 이런 건 잘 변하지 않죠. 그래서 이것은 불변 장모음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더 이상 축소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이외에 장모음 이런 것들은 되게 축소가 됩니다. 그래서 그 축소되는 용례에 관해서 지난 시간에 좀 살펴봤고요. 예를 들어서 다바르,
다바르
이게 말씀이죠.
말씀.
자, 그러면 다바르 하멜렉,
다바르 왕의 말씀.
그렇죠. 그 왕의 말씀이죠.
네.
근데 이렇게 수식이 되었어요, 다바르가.
네.
그러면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여기에는 액센트가 없어진다고 그랬죠.
액센트. 네.
예, 그리고 여기에 음가는 어, 줄어들 만큼 가장 적게 최소 모음으로 축소가 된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음절이 이렇게 나눠집니다.
음.
여기서 바르, 자음 모음 자음이죠. 그래서 닫혀진 음절 한 음절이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 다가 있습니다.
음.
이거는 또 다른 한 음절이죠. 그래서 자음 플러스 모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것은 모음으로 끝났기 때문에 이것은 열린 음절, 이 뒤에 나오는 바르는 닫힌 음절이 되겠습니다.
음. 음.
자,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아, 이 열린 음절, 아, 닫힌 음절, 이 닫힌 음절에서 음이 최대한 줄으면 여기 파타크로 변합니다. 단모음. 자, 지난 시간에 자음, 모음, 자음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폐음절, 이 경우에 가장 안정적인 모음은 단모음이다라고 하는 얘기를 했어요.
어, 어. 네. 깡. 네.
그렇죠? 그래서 바르, 이 경우에 이 바르면 이거 닫혀진 음절이죠.
네. 아침. 네.
여기에서 지금 장모음이 나왔어요.
네.
이건 가장 안정적인 건 아닙니다. 더 축소가 될 수 있겠죠?
음. 음.
어디까지 축소가 되느냐? 파타크를 가질 때까지. 바르.
음.
이게 자음, 모음, 자음. 닫혀진 음절 가운데서 가장 안정적인 그런 모음입니다. 단모음이죠. 예.
음.
그래서 바르, 이건 바르까지 축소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다가 있습니다. 이 다는 장모음이죠. 열린 음절입니다. 열린 음절은 축소가 돼서 여기 쉐바까지 축소가 될 수 있어요.
음.
쉐바. 그래서 느 이렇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다바르 그러면 이건 어떻게 변하느냐면 드바르 이렇게 변한다.
아. 음.
드바르 하멜렉.
드바르 하멜렉. 그래서 그 왕의 말, 그 왕의 말씀 이렇게 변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연계형이 굉장히 성경에 많이 나옵니다. 이 연계형 구문이. 네, 그래서 이것은 잘 여러분들이 공부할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요 용례 조금 보다 말았죠. 아, 여기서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멜렉 하아레츠 하톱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멜렉 하아레츠, 하아레츠는 지금 정관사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멜렉이 있습니다. 여기 관사가 없죠? 그러면 여기서 연계형에 해당되는 것이 멜렉입니다.
멜렉
하아레츠, 그 땅이죠. 그 땅에, 그 땅에 의해서 멜렉이 수식됩니다. 그래서 멜렉 하아레츠.
그 땅 왕,
여러분 중간중간에 아, 질문 있으면 바로바로 질문하세요. 네.
그 땅의 왕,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면 멜렉 연계형, 그 다음에 하아레츠, 그 땅의 왕 이렇게 돼 있죠.
그 땅의 왕,
이렇게 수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형용사가 하나 더 있어요. 아, 그 밑에 것도 볼까요? 아, 맨 밑에 세 번째 데바르 하멜렉, 우리 공부한 거죠. 드바르 하멜렉. 드바르, 본래 사전을 찾으면 다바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바로.
다바르. 근데 여기서 모음이 축약이 됐어요.
음.
이게 연계형인 거죠.
뭉게
여러분 사전에서 다바르를 찾으시면 그 옆에 대개 씨에스, Construct State 이렇게 해서 씨에스라고 이렇게 약자로 쓰여 있습니다.
음.
연계형. 그렇게 하고 여기 드바르 이게 나옵니다.
음.
이렇게. 맨 앞에는 다바르가 나오겠죠. 이게 원형이니까. 자, 그래서 여기 연계형 보시면 드바르 연계형. 그 다음에 하멜렉, 그 왕의 말, 그 왕의 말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왕.
자, 위에 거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여기서 그 땅의 왕이죠. 여긴 그 땅의 왕,
그 땅의 왕이 선, 좋,
멜렉이 연계형입니다. 근데 그 뒤에 하톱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하톱. 하톱은 뭐죠? 의미가
선하다.
토브 말씀.
선한
토브 토, 좋은
그 좋은이죠.
형용사 선한.
좋은 좋은 예, 그 좋은.
그 선한. 그렇죠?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이 그 선한, 이거 형용사죠.
네.
이 형용사가 무엇을 수식할까요?
아, 왕.
왕을 수식하겠죠. 이건 남성이니까.
왕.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아, 그 땅에 그 좋은 왕
그 땅,
좋은 왕.
이렇게 되는 거죠. 이 그 좋은이 토비 왕을 수식합니다.
음.
그 땅에 그 좋은 왕. 그래서 지금 여기 하톱이 멜렉을 수식합니다.
능력을 주시고
그리고 이 하레츠라고 하는 명사는 연계형으로 나와 있는 이 멜렉을 또 수식하죠.
네.
그래서 그 땅에 그 좋은 왕 이렇게 됩니다.
왕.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경우를 보시게 되면 멜렉 연계형이 나왔어요.
네.
하아레츠.
아,
이러면 그 땅이죠. 그 땅의 왕입니다.
네.
그런데 여기 끄트머리에 또 하토바라고 하는 형용사가 나와 있습니다.
하토바.
여성,
그러면 이 형용사가 무엇을 수식할까? 이 양자 가운데. 이 하토바가 명사 멜렉을 수식할 거냐, 아니면 여기 하아레츠를 수식하겠느냐.
아, 알레.
하아레츠,
하아레츠를 수식하겠죠? 여기. 그 이유는 뭐예요? 지금 이 하토바가
여성,
여자, 여자.
여성이니까.
여자, 여성.
그렇죠? 여성, 여성을 이렇게 수식하죠. 관사, 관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좋은 땅의 왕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좋은 땅
그 좋은 땅의 왕. 여기서 하토바는 하아레츠를 수식한다.
음,
예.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봤지만 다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여기서 데바르 하멜렉 하톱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데바르 하멜렉, 그 왕의 말입니다. 그 왕의 말씀.
말,
자, 그런데 여기 끄트머리에 하톱이라고 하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토,
이 형용사는 남성이죠.
남성,
남성과
그러면 이 하톱이 뭘 수식할까요?
다 남성인데.
예, 그 왕의 그 좋은 말씀 이렇게도 가능합니다.
왕,
다시 말해서 톱이 드바르를 수식할 수도 있어요.
네, 투, 다, 투, 투, 네,
남성 남성이니까. 또 단수 단수지요. 예.
네,
예,
자, 그런데 이것은 동시에 이 하톱은 하멜렉을 수식할 수도 있습니다.
아멘, 네, 네, 네,
남성 남성이죠. 정관사 정관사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건 두 가지가 가능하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는 그 좋은 왕의 말씀, 이게 가능하고요.
음, 음, 왕, 말,
그 좋은 왕의 말씀.
그 좋은
또 다른 하나는
그 왕의, 왕의 말, 좋은 말, 네,
그 왕의 그 좋은 말씀 한 거죠. 자, 그래서 이러한 구문을 우리가 연계형 구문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용례 보시면 디브레 하나비 하엘레 이렇게 돼 있어요. 디브레, 이건 어디에서 나올까요? 단수 명사 다바르에서 나오죠.
하나,
자, 다바르의 복수는 드바림입니다.
말,
다바르의 복수입니다. 말씀들, 말들. 임이 붙었죠.
예,
네,
그리고 모음이 액센트 전전음절에서 축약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다가 아가 쉐바로 이렇게 변했어요. 이게 액센트가 뒤에 있기 때문에 액센트가 맨 끄트머리로 오면서 가급적이면 그 앞에 있는, 앞에 있는 모음은 축약이 됩니다. 그래서 나온 법칙이 뭐냐면 액센트 이전에 전전음절, 거기에서 모음이 축약되어 쉐바로 변한다. 이런 법칙이 생긴 겁니다. 다시 말해서 액센트 앞에 앞에 음절, 이것이 여기에 카메츠라든가 째레 이런 장모음을 가질 경우 축약이 됩니다. 자, 이걸 다시 여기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드바림,
이발이
이런 단어가 있는 거예요. 다발의 복수형입니다. 드바림이 연계형으로 사용될 때 아, 이와 같이 축소가 됩니다. 이걸 보시면 하나하나 음절을 좀 나눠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림이라고 하는 닫힌 음절이 있어요.
네.
네, 림 복수 어미죠. 자, 이거는 에 이렇게 변합니다.
네. 음.
레.
음.
임은 에로 변합니다. 이렇게 복수어미 임은
음.
이렇게 변한다. 에로 변한다. 제레, 요드. 그래서 림이 레로 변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바가 남죠. 열린 음절이죠. 그 앞에 음절.
네.
그렇죠? 이 열린 음절에서 아, 열린 음절은 어디까지 축약이 된다고 그랬어요?
아.
바는
파 파트
네, 바는 이렇게 쉐바로 축약이 됩니다.
하나 세 어, 세 발.
그러면 여기도 쉐바, 여기도 쉐바, 쉐바가 두 개죠.
네.
그랬을 때 쉐바 두 개가 문장 단어 맨 앞에 나올 수 없기 때문에 앞에 게 단모음으로 변합니다. 히렉으로. 그래서 디브레 이렇게 변한 겁니다. 그래서 이건 디브레는 데바림 말씀들 이것의 연계형이고 모음이 축약될 만큼 다 축약된 겁니다. 자, 이걸 다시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계형은 축약된 모음을 갖는다.
네. 음.
연계형의 모음은 축약될 만큼 축약된다. 이게 기본 법칙입니다.
네. 네.
자, 그래서 닫혀진 음절인 경우에는 닫혀진 음절, 폐음절이죠. 폐음절인 경우에는 단모음을 가질 때까지
음.
단모음을 갖는다. 단모음을 가질 때까지 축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폐음절은 가장 안정적인 모음인 단모음을 갖는다. 그 다음에 개음절인 경우에 열린 음절, 개음절. 개음절인 경우에는 쉐바를 갖는다. 이게 가장 짧은 음절입니다.
음. 세발.
가장 짧은 모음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법칙에 의해서 지금 다바를 한번 보시면
음. 음.
다바르. 이건 두 음절로 돼 있죠. 자음, 모음, 자음.
네.
이렇게 폐음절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다라고 하는 개음절이 있습니다. 자음, 모음, 자음 이렇게 돼 있어서 이건 폐음절이죠.
네. 네.
자음, 모음 이렇게 개음절입니다. 그러면 조금 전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폐음절인 경우에는 단모음이 가장 안정적인 모음이다 그랬죠.
단모. 네.
단모음을 가질 때까지 축약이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러면 아, 여기 카메츠, 카메츠 아음 가운데서 가장 짧은 음은 뭐예요?
파타흐.
그렇죠. 파타흐죠. 그래서 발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열린 음절이 있어요. 다.
네. 네.
이거는 열린 음절일 경우에는 어디까지 축소가 된다고요?
세바.
그렇죠. 쉐바까지.
단순 세바까지.
그렇죠.
음.
그래서 느에다가 쉐바 이렇게 붙입니다. 그래서 느바르. 그러면 이것이 다바르의 연계형에 해당된다.
음.
그렇죠? 그래서 느바르, 드바르 하멜렉.
네.
그러면 왕의 말입니다.
음, 왕의 말.
그래서 이건 수식되어지는 거죠.
네. 그 왕의 말.
액센트는 여기 하나만 있습니다.
네.
이건 액센트가 여기 없어지는 거죠.
네.
그래서 이와 같이 빨리 읽어줍니다. 여기까지 오느라고. 빨리 여기까지 액센트 있는 데까지 쉽게 넘어가야 되니까.
음. 음.
드바르 하멜렉.
하멜렉.
자, 그래서 이 여기에는 이렇게 수식되어지는 것, 이 연계형은 모음이 축소될 만큼, 축소될 수 있는 만큼 축소가 된다라고 하는 점.
바로 하멜렉. 음.
그리고 액센트도 없고요. 그래서 빨리 읽어준다. 자, 그렇게 해서 그런 목적으로 형성된 단어가 이 연계형 단어입니다. 다바르 하멜렉 그러면 발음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그것을 드바르 하멜렉 이렇게 발음해 주는 거예요. 그 법칙이 조금 전에 언급한 대로 폐음절인 경우에는 단모음을 취하고요. 개음절인 경우에는 이와 같이 쉐바를 취한다. 이것이 일반적 법칙입니다.